마지막 만찬, 이런 제목입니다. 본문 이십삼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밤에 최후의 만찬이 있었습니다. 최후의 만찬은 성찬 예식을 말하고, 성찬 예식은 주님께서 제자들과 마지막으로 나눈 예식입니다. 오늘 드리는 성찬 예식도 이 종이 신창교회 성도들과 마지막 나누는 만찬입니다. 마지막 나누는 만찬을 예표하는 내용이 성경에 두 번 나옵니다. 첫 번째는 구약에 나온 유월절입니다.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팔 절을 보면 모세가 이스라엘 장로들을 불러 너희 가족대로 어린 양을 잡아 그 피를 문 안팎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집 밖으로 나가지 말라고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시다가 문설주에 피가 보이면 넘어가시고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 자녀들을 죽이지 못하게 하겠다고 했습니다.
너희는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거든 이 유월절 예식을 반드시 거행을 하고 너희 자녀들이 이 예식이 무슨 예식이냐고 묻거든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후손들에게 잘 설명을 해 주라고 했습니다. 유월절 예식의 핵심은 어린 양의 피입니다. 어린 양의 피는 십자가의 보혈의 피를 말합니다. 십자가의 보혈의 피만이 우리의 죄를 사해 주며 이 피가 있는 자만이 구원을 받습니다. 두 번째, 신약에 나온 최후의 만찬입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을 보면, 십일 절을 보면 예수님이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온 줄을 아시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수건으로 제자들의 발을 닦아 주실 때 베드로가 주님, 내 발을 씻어 주시나이까? 주님, 내 발만큼은 절대로 씻어 줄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예수님께서 내 발을 씻어 줄 수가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내가 너의 발을 씻어주지 아니하면 내가 너와 상관이 없노라고 했습니다. 그러자 베드로가 주님, 내 발뿐만 아니라 내 손과 머리까지도 다 씻어 주십시오. 최후의 만찬을 세족식이라고도 합니다. 최후의 만찬과 세족식에서의 핵심은 씻김 받는 것입니다. 씻김 받는 것은 정결과 성결을 의미를 하는데 예수님의 씻어줌 속에 정결과 성결이 있다는 것입니다. 첫째, 나를 기념하라고 했습니다. 본문 이십사 절에 예수님께서 마지막 만찬을 베푸시면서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주시면서 이 떡은 내 몸이니 이 떡을 먹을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고 했습니다. 기념하라는 말을 새 한글 성경에서는 기억하라고 번역을 했습니다. 떡과 잔을 대할 때마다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기억하라.
예수님의 몸인 떡과 피인 잔을 먹고 마실 때마다 십자가 위에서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을 기억하라. 나를 살리시고 구원받도록 나를 위해 죽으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 그러기에 바울은 십자가의 죽음을 늘 기억하면서 살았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지만 나 바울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원자이시다. 나를 구원해 주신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예수님 뿐이시다. 성만찬을 대할 때마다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님을 생각하라. 두 번째, 성찬 예식을 참여할 때마다 성찰의 시간을 가지십시오. 오늘 본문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을 보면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라고 했습니다.
자기를 살피라고 했습니다. 자기를 살피는 것이 성찰, 나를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삼 절과 오 절을 보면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달지를 못하느냐. 외식하는 자여, 먼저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빼라고 했습니다. 마지막 만찬, 성만찬을 대할 때마다 남을 보지 말고 나를 보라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나를 돌아보는 성찰의 시간을 가져라. 지금 나의 영적인 상태는 어떤 상태인가? 나의 영적 상태를 점검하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성찬에 임하는 자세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 이십구 절을 보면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하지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에 대하여 죄를 짓는 것이니라. 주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다. 합당하지 않게와 분별하라는 말을 깊이 묵상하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마지막 만찬, 주님이 주시는 떡과 잔을 먹고 마시기 전에 나를 잘 성찰해보고 내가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실 수 있는 자인가, 나를 점검하고 깊이 살펴보라고 했어요. 성찬 의식은 새로운 삶을 지향하기 위해서 행하는 예식이에요. 성찬 예식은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는 시간이에요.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는 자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정결한 삶, 성결한 삶, 아름다운 삶을 시작하게 만든 힘이 성찬의 힘이에요. 이제 말씀을 정리를 하면 성만찬을 통해 지금 내가 주님 안에 머물러 있게 되는 거예요.
요한복음 육 장 오십육 절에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너 안에 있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내가 주님 안에 머물러 있게 되는 시간이에요. 성만찬을 통해 내가 영원히 주님 안에 머물러 살아갈 수가 있어요. 예수님이 살아가는 제자들에게 마지막 만찬을 준비하시고 그 만찬을 통해서 제자들에게 준 것이 주님의 몸과 피였어요. 예수님이 제자들 안에 줄 수 있는 것이 예수님이었어요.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 위에서 죽으시고 제자들 곁을 떠나가시기 때문에 제자들 안에 예수님이 영원히 머물러 계시고 싶으셔서 마지막 만찬, 떡과 잔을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이여, 이 종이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에게 마지막 내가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여러분 안에 예수님 모시라고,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셔서 영원히 예수님 안에 머물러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를 바래서 이 종이 성도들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은 주님의 떡과 잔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마지막 내가 줄 수 있는 선물이 있다면 예수님밖에 없어요. 그러기에 오늘 마지막 이 종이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주님을 모시라고, 주님 안에 영원히 머물러 신앙생활 잘 하시라고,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주님 떠나지 마시고 주님 외면하지 마시고 여러분 안에 내가 주님을 보내드리니 주님 잘 모시고 주님 잘 섬기면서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꼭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마지막 만찬을 준비하시고 제자들 마음속에 주님이 계셔야 되기에 주님은 제자들 마음속에 들어가셨습니다. 최후의 만찬, 마지막 만찬, 주님은 제자들 안에 머물고 싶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그토록 사랑하고 사랑했던 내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종이 마지막 무엇을 주겠습니까? 주님의 몸과 피를 줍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안에 주님 머물러 계시옵소서. 주님, 사랑하는 귀한 성도들 안에 영원히 계시옵소서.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머물러 아름답게 살아가는 제자들 다 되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백사십.